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정말로 좀 생겼고
편하게 좀 더 이렇게 부담감 없이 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고,
현지의 수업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것.
Hi, my name is Bill, and I teach classes in E D M's Study Abroad Preparation Program. The Study Abroad preparation classes are designed with a few goals in mind. First, we hope to make students familiar with the teaching style they will see in an English-speaking country. Second, through coursework, students can learn more about the culture and customs of the country where they will be living. Third, students have a chance to meet friends who are going to similar programs, maybe even in the same city, so they have connections before they arrive. And finally, obviously, the courses offer a great chance to improve their English before starting formal study abroad. Each week is built around a theme like travel, entertainment, or jobs, and we use a mix of textbook and activity-based lessons to provide an opportunity to practice reading, writing, listening, and speaking. The study abroad preparation classes help students get a start on their English education before arriving in an English-speaking country. You'll be able to make friends and practice English, and you will arrive in your new home more prepared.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here in Seoul soon.
어, 영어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바로 어학연수를 가기에는 제가 좀 부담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영어 수업을 들으면 좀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서 수업 듣기로 했습니다.
어, 우선은 어학연수를 가게 되면은 어, 한국인도 없을 수도 있고 되게 부족한 제 영어 실력으로 원어민이 대화하는 걸 들어야 되는데 어, 그 전에 직접 원어민이랑 대화를 해보면서 수업을 들으면서 좀 워밍업? 그런 걸 좀 하면 어떨까 싶어서 정하게 됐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배우는 영어는 약간 문법 위주, 수능 위주다 보니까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없잖아요. 근데 이게 유학 준비반을 통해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면은 좀 가서 적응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듣게 된 것 같습니다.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미리 현, 현지의 수업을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것.
언어 수업이다 보니까 좀 지루해할 수 있는데 지루함이란 게 안 느껴져서 더 재밌게 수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과목을 이렇게 딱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럼 월요일 날은 뭐 talking을 한다든지 아니면 수요일 날은 뭐 grammar를 한다든지 그렇게 편하게 좀 더 이렇게 부담감 없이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좋았던 것 같고.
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정말로 좀 생겼고 다 같이 어학연수를 가게 되는 친구들이랑 수업을 듣다 보니까 공통점이 많아서 친구도 사귀고 외국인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다 보니까 원어민적인 표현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수업 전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유튜브를 찾아본다든가 팟캐스트라든가 이런 영어 관련된 비디오를 의무적으로 찾아서 좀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공부를 했어야 됐는데, 이 유학준비반을 통해서 스트레스 안 받아도 그냥 원어민 선생님께서 계속 영어로 수업해 주시니까 너무 좀 자연스럽게 영어를 좀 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침 일어났을 때 아, 가기 싫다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재밌어가지고. 네, 그게 가장 큰 장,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유학 가기 전에 좀 심란한 마음을 좀 이렇게 진정시킬 수 있는, 좀 부담스럽지 않게 수업을 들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유학 가기 전에 영어로 친구 만드는 법을 배우고 갈 수 있었던 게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어차피 해외에 가서 혼자서 이제 계속 공부를 하고 어, 원어민과 이제 영어로 대화를 하고 수업을 들어야 될 텐데, 그거에 대한 두려움을 좀 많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
공부 쪽만 아니라 같은 지역에 가는 사람도 만나게 되면서 정보 공유 같은 것도 많이 하게 되고 또 이 수업을 통해서 자신감 좀 생겼고 그리고 가서 어떤 공부를 할지 미리 예습 같은 걸 한 거니까 가기 전에 또 제가 혼자서 복습 같은 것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거 없는 자신감일 수도 있는데 영국 가서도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제가 원했던 그림이 이렇게 다 같이 어울려서 쉽게 재미있게 배우는 거였는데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이 재밌어서 완전 만족합니다.
영어로 한마디도 내뱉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. 저도 영어를 굉장히 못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불안함을 많이 가지고 유학 준비를 했는데 자신감이 있게 조금씩 말을 더 하게 되더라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이 원어민과 수업을 하면서 broken English라고 하죠. 이제 쉬운 단어를 쓰면서도 계속 입을 트니까 자연스럽게 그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고 영어를 그냥 너무 공부하고 싶어지는 네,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좀 영어를 말하기 어려워하는 친구들 혹은 원어민과 대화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, 그런 학생들에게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.
저는 어학연수를 가시는 모든 분들이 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현지에서 듣는 수업은 지금 어떨지 모르지만 이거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가서 바로 생으로 수업을 듣는 것보단 여기서 한번 준비 과정을 거치고 가서 듣는다면은 좀 더 쉽게 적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모든 유학 준비생에게 추천합니다.
알던 것도 까먹게 되고 좀 어색해졌는데 이 수업을 들으면서 그런 걸 좀 많이 해소할 수 있어서 영어라는 언어랑 그 친해지고 싶으신 분들에게 많이 추천드립니다.